안녕하세요, CN드림입니다. 터키 이스탄불 하면 세계 여행지 중에서 가장 최고로 손꼽히는 곳이죠. 동서양의 문화가 만나는 중심 지역이다 보니 많은 역사적 문물들이 많은 곳이죠. 과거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 있었고 비잔틴 제국, 헬레니즘 문화, 마케도니아 왕조, 과거 동로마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도 여기에 있었고요. 이런 다양하고 깊은 역사 외에도 풍부한 경치가 좋아서 특히나 더욱 많은 볼거리를 만들어주는데요. 여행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설문조사한 결과 터키가 여행지로 최고라는 조사들이 많을 정도로 세계 여행의 1순위로 손꼽히는 곳이죠. 여행 갈 때는 자유여행과 패키지 여행이 있죠. 패키지 여행은 아무래도 한 도시를 깊이 못 본다는 단점은 있으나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해주니까 편하다는 것과 또 자유여행으로 가면 절대 지낼 수 없는 고급 호텔, 좋은 식사까지 주어지는 혜택이 있죠. 패키지 여행도 저렴한 걸 택하면 알뜰하게 다녀올 수 있는데 오늘은 이러한 터키 상품을 소개해 볼게요. 4, 5월에 출발하는 터키 상품을 찾아보았어요. 참고로 같은 상품이라도 날짜별로 좀 차이가 나니까 날짜 조정 가능하다면 가격적 저렴한 날 택하는 게 좋겠죠. 가격은 280만 원에서부터 600만 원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도표 보며 설명할게요. 가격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해 보았어요. 우선 저가 여행들은 쇼핑 3회를 데리고 다니는데 여기에는 그거는 없어요. 가이드 팁도 없고요. 오로지 추가 비용은 옵션 관광인데 이게 세 가지가 있어요. 옵션 관광이 다 한다고 해도 한 72만 원 정도 들고요. 이것을 안 해도 따로 불이익은 없어요. 옵션 관광 3개 중 가장 큰 게 열기구 타는 건데 310유로 정도 해요. 호텔에서 현장까지 교통편 등 모든 것이 포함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좀 비싸죠. 경비 절감을 위해 이것은 내가 따로 해보겠다고 한다면 돈은 좀 절약되겠지만 별도 시간을 내야 하고 교통편도 마련해야 하는 등 번거로움들이 있죠. 금전적 여유가 좀 된다면 좀 비싸도 기본 여행 경비가 저렴하니까 가이드 도와준다는 셈 치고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참고로 그 쇼핑 3회가 추가되면 이게 아주 골치 아파요. 상점까지 오고 가는 시간이 또 들어가고요. 상점에서 최소 1시간씩을 써야 돼요. 그래서 3회 쇼핑이면 이동 시간까지 다 넣으면 최소 7, 8시간이 들어가는데 귀중한 여행 시간을 여기에 쓰는 건 너무 아깝죠. 그리고 설명 듣고 안 사고 나오기 정말 미안해요. 눈치 보이죠. 다행히 다른 사람이 사주기라도 하면 여간 고마운 게 아니고요. 이게 보통 단가들이 제법 높아서 자칫 충동 구매로 샀다간 별 쓸모도 없는 물건들로 인해 높아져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게 돼버리죠. 패키지 여행 갈 때 좀 상품이 비싸더라도 절대 노 쇼핑을 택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계속 도표 설명드리죠. 상품 가격에 따라 항공편은 이런 차이가 있는데요. 북미에서 가는 우리와 같은 현지 조인팀은 인천 출발 비행기는 안 타니까 이건 상관이 없고요. 터키가 땅이 넓고 또 몇 개 도시를 다니다 보니 현지에서 이동 시간이 제법 많아요. 그래서 제일 저렴한 것은 국내 항공 1회고요. 나머지는 모두 2회로 되어 있어요. 가급적 2회를 택해서 이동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게 덜 피곤하겠죠. 일단 299만 원은 국내선 1회이므로 요건 선택해서 빼고요. 나머지 3개 상품을 보면 실제 여행 코스, 숙소, 식사가 모두 동일하고요. 정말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320만 원짜리가 저렴하면서도 실속이 있는데요. 현지 조인 비용은 209만 원이에요. 제가 알아본 결과 여기에 이스탄불까지 가는 비행기 값을 더하고 선택 관광을 3개 다 하면 대략 450만 원 정도 됩니다. 9일간 편하게 터키를 돌아보면서 이 정도 비용은 괜찮아 보이네요. 특히 터키에 2, 3일 먼저 도착해서 시내 관광을 먼저 하고요. 서울에서 오는 사람들과 합류해 8일간 여행을 같이 하고 또 그 사람들 떠나보내고 나는 남아서 2, 3일 정도 더 체류하면서 나머지 못 본 것들을 더 둘러보면 좋겠죠. 뭐 추가 비용이 들어가긴 하지만요. 아무래도 패키지 관광은 수박 겉핥기식으로 돌아보니까 자세히 꼼꼼히 보기는 어렵잖아요. 아참, 그리고 4월, 5월 캐나다발 이스탄불 비행기 값은 보통 1700에서 1900불 정도 해요. 그 날짜만 잘 찾으면 저렴하면서도 원스톱 티켓 찾을 수 있어요. 이스탄불은 캐나다에서 볼 땐 유럽보다 더 멀어서 아무래도 비행기 가격은 좀 더 높은 편입니다. 아참, 그리고 제가 살펴보니까 수요일 출발했다가 같은 수요일 귀국으로 하면 올 때 원스톱이 별로 없고 비싸집니다. 만약 수요일 출발하면 현지에는 목요일 도착이라 이런 상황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내가 비행기 티켓을 수요일 출발로 했으면 현지에서 되돌아올 때는 수요일은 빼고 하루 전인 화요일 혹은 하루 다음인 목요일 출발로 찾으면 좀 더 선택의 폭이 넓어져요. 패키지 여행은 캐나다 현지 한인 여행사를 통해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 모두 다 LA 여행사로 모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현지의 여행지에 도착하면 북미 여러 나라에서 온 동포들과 함께 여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것보다는 한국의 하나투어를 통해 신청하면 한국에서 오는 사람들과 합류해 여행을 다니는데 이게 상품의 폭도 좀 넓고 가격도 좋은 편이에요. 게다가 북미 한인들보다 한국에 사는 사람들의 눈높이가 더 높고 까다로워서 여행 서비스의 질이 좀 더 다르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 패키지 관광은 모국 회사를 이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하나투어의 경우 해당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나투어는 지역마다 대리점을 두고 있어 대리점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그러면 좀 더 꼼꼼하고 친절하게 설명받을 수 있고요. 또 여행 일정이 바뀌거나 기타 필요할 때 도움받기도 대리점이 좀 더 수월하죠. 제가 추천한 대리점은 설명란에 달아둘게요. 이상이고요. 오는 봄 세계 최고의 관광지인 이스탄불로 여행을 떠나보지 않으시겠어요?